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요 새벽비가 주룩주룩 귓가에 적시네. 왜 메아리는 울리면 아주 늦은 새벽인데요. 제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주방에서 달그락달그락 난동을 부리면 할머니께서 또 부침개 뒤집어지시듯이 난리가 나게 뒤집어지시거든요. 저녁에 뭘 먹는다고 몰래 몰래 아주 나와가지고 지금 거의 쌩얼 상태거든요. 지금 거울을 딱 봤는데 좀 얼굴이 좀 검은 거예요. 그래서 선크림으로 좀 발랐고 거울을 봤는데 이 눈썹이 너무 비인 거예요. 그래서 눈썹 좀 그려주고 나오려는데 입이 너무 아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립스틱 몇 번 칠해주고 거의 쌩얼인 상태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짜장면을 배달해서 먹고 싶지만 꼭 참고 서울이면은 제가 짜장면을 시켜서 먹을 텐데 배달비가 25,000원이에요. 25,000원. 자, 아뿅! 물을 너무 많이 넣었네. 모르겠다. 부침개 뒤집듯이 그냥 뒤집어주면은 되겠지 뭐. 아, 또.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저는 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벌레야? 벌레야, 짜파게티가 얼마나 맛있는지 벌레 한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은 아, 이거 불 언제 빼. 여기다가 구멍을 내가지고 이걸 빼면 참 좋을 텐데 할머니한테 구멍 날 때까지 맞겠지? 근데 너무 대책 없이 라면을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고. 이 비닐하우스에서 저희 집까지 거의 한 1km 정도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소곤소곤 될 필요가 없었어요. 이제부터 막 나갈 거야. 다 비켜. OK 계획대로 되고 있어. UK 계획대로 되고 있어. KFC, KFC, 비타민C, 비타민C, 비타민C. 진짜 맛있네. 와, 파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파김치는 파김치가 아니야. 파렴치로 바꿔야 돼. 파렴치가 너무 맛있어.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고객님. 오히려 좋아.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여기 먹어. 어쩐지 많이 끓이고 싶더라니.
천천히. 어, 깜짝이야. 진짜 놀랐어. <laughs> 진짜 놀랐어. 와, 다 녹았다. 와, 싹 치우고 들어가.
응? 눈물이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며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사랑아 왜 도망가.